로켓 배송으로 유명한 쿠팡이 대구 산업단지 부지에 친환경 대규모 물류센터를 건립하기로 했습니다. 천오백여 명 규모의 인력 채용은 물론 전기자동차를 배송 업무에 활용할 것으로 예정돼 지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. 이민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이천오백만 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오 년 만에 매출 일조를 돌파한 국내 최대 전자상거래 기업인 쿠팡이 대구 국가산업단지에 대규모 물류센터를 짓기로 했습니다. 부지 규모만 약 이만 사천 평으로 센터 건립에 총 천여 원이 투자될 예정입니다.
저희가 꿈꾸는 지금 네트워크의 남부 지역의 중심이 대구가 될 계획입니다. 대구 시민뿐만 아니라 남부 지역의 많은 고객들이 로켓 배송을 접할 수 있게 됩니다.
또한 쿠팡 측은 이번 사업을 통해 약 천오백만 명의 신규 일자리 창출은 물론 향후 대구에서 생산된 전기 화물차를 배송 서비스에 투입하기로 합의했습니다. 이로 인해 대구시가 역점 추진하는 전기 자동차 시장 속 최대 수요처가 될 전망입니다.
지금 일 톤 전기차를 내년부터 상용화합니다. 상용을 하게 되면 제일 중요한 것이 시장을 형성해 줘야 되는데 일 차 시장을 형성하는 것이 쿠팡 배송차가 될 겁니다.
쿠팡 물류단지는 당장 오는 십일월부터 착공에 들어가 이천십팔 년 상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. 양파TV 뉴스 이민정입니다.